다음은 면목4동 발전을 위해 늘 앞장서시는 단체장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든 단체장님들은 호명 후에 모두 일어나 주민분들께 다 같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회장님들. 부를게요. 효사랑 봉사회 김관욱 회장님, 환경감시단 박홍준 단장님, 자율방범대 강성길 명예대장님, 행복나누리 협의체 김정수 위원장님, 통장협의회 이종민 회장님, 바르게살기위원회 이관 회장님, 발전협의회 이동훈 회장님, 새마을문고 이정 회장님, 새마을 부녀회 신은정 회장님, 새마을 지도자협의회 고영석 회장님, 아동위원회 복경우 위원장님, 자율방재단 배한순 단장님, 재향군인회 안영구 회장님, 적십자 봉사단 정미원 회장님, 청소년 육성회 박경희 여성회장님, 깔끔히 봉사단 백원미 단장님이십니다. 이상 면목사동을 위해 봉사해 주시는 단체장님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행사를 주관해 주신 면목4동 직능단체협의회 김영진 회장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우리 김영진 회장님은 중랑구 연합회 재향군인 회장직과 면목4동 주민자치회장을 겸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면목4동 직장협회장 회장 김영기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어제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저희가 어제 오후부터 준비를 했는데 오늘 비가 오나 안 오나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매년 이 10월 달에 행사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지난번에 또 저희가 또 행사를 하고 이랬는데 뭐 10번, 1000번을 해도 저희가 부족하다고 항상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면목사동에 이사 와서 터를 잡은 지가 지금 한 27년 정도 됐는데요. 그때는 제가 왔을 때는 이런 행사나 아니면 이 면목사동 자체가 그렇게 많이 발전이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수많은 시간 동안 여기에 계신 어르신, 어머님, 아버님들이 노고와 수고하신 덕분에 면목4동 자체가 이만한 행사를 진행하고 또 이만큼 발전할 수 있었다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어르신, 어머니, 아버님들이 항상 건강하시고 몸도 항상 건강하시고 누가 조금 서운하시더라도 넓은 양해를 부탁드리고 이러면서 면목4동 자체가 후손들이 더 살아가는데 무한한 발전이 있지 않을까 그래 싶습니다. 오늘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저희가 준비한 음식이 조금 저기 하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리면서 오늘 점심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시간 마무리 잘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소개시키실 분이 한 분 더 계시는데요. 황민규 SH 아파트 동대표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면목4동 어르신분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 같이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